안녕하세요 원장님들, 마젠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로드 이야기를 또 하려고 해요. 근데 로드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은 5월 말쯤 됐습니다. 꽤 시간이 걸렸네요. 6월 초쯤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5월 말인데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. 연하로드는 완료가 됐고 그냥 로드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이제 디자인하고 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특허를 받는데 좀 걸리더라고. 이거를 특허청에 이해를 시키고 그 특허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그분에 대한 그 니즈와 우리가 생각하는 니즈가 달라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이걸 이해시키고 하는데 좀 오래 걸리네요. 그래서 조금 특허도 좀 빨리 끝났으면 제가 인스타에 올리고 이벤트도 하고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네요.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. 그래서 저희가 금형을 이렇게 쬐끄맣게 팠는데 그게 기존 로드가 좀 잘못돼서 그럼 일단 뭐 돈을 버렸고 다시 시작을 해서 하는 거라서 리모델링 3D 프린팅을 다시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그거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